저희가 지금 임팩 직후에 이렇게 당겨지면서 들어왔다가 팔로스루가 팔로스루가 바로 이렇게 들리면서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백스윙은 이렇게 크게 왔는데 백스윙에 비해서 다운스윙이 당겨지고 왼팔이 팔꿈치가 하늘을 계속 이렇게 바깥쪽을 보고 있죠. 그러면은 팔로스루의 원이 이렇게 크게 그려질 수 있는데 굉장히 작아지면서 어쩔 수 없이 남은 공간을 채워야 되니까 오른쪽 어깨가 앞으로 나가면서 이렇게 피니쉬가 만들어지고 있는데, 이거를 저희가 단순히 왼팔이 구부러지니까 이거를 펴야지 라고 생각하시면은 다운스윙에서 팔로우까지의 구간은 일 초도 안 되는 이 시간인데, 이 시간 안에 저희가 당겼다 폈다 이렇게 하는 건 사실상 조금 어렵죠. 그래서 저는 백스윙 top에서의 어떤 그립의 악력, 그 다음에 백스윙 top에서의 우리 몸에 힘이 들어가는 부분, 그리고 그 힘을 다운스윙 때 잘 내가 유지하면서 가지고 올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알려드리고 싶어요. 만약에 저희가 올라와서 다운스윙을 해주셨을 때 그립이 좀 풀려 있다든지, 아니면은 저희 어깨가 조금 더 나와 있다든지, 그것도 아니면은 저희 하체가 힘을 못 쓰고 이렇게 약간 점프하듯이 올라가는 느낌? 뭐 이것도 어깨 힘이겠죠? 어깨가 올라가니까 하체가 버티질 못하는 거. 그래서 다운스윙 하실 때부터 저희가 위쪽으로 가는지 옆으로 밀리는지 요걸 먼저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만약에 이것도 아니다 라고 한다면은 백스윙 top에서 몸이 밀리고 들리는, 요게 가장 큰 원인이거든요. 몸이 밀리고 들리면서 다운스윙 하실 때 여기서 풀어지고 오른손이랑 클럽 헤드가 힘을 다 써버리고 그 다음에 저희가 당겨지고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저희가 주의할 거는 백스윙의 회전과 그 다음에 내 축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겠죠. 그래서 백스윙 top에서 저희가 골반이 빠졌는지 어깨 들렸는지 코어는 좀 꼬이는지 확인을 한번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다운스윙 하실 때도 어, 이 몸에 어떤 들어간 내 명치 아래쪽의 힘을 저희가 유지를 하면서 다운스윙을 쭉 가지고 내려온다 라고 한다면은 저희는 이제 지나갈 수 있는 공간밖에 나오지 않아요. 무슨 얘기냐면은 여기서 이렇게 잘 내려왔는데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는 게 쉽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치킨윙이 나온다, 구부러진다, 펴지 마시고 백스윙의 회전을 좀 더 주시고 다운스윙 하실 때 조금 더 상체 위주가 아니라 저희가 하체 위주로 스윙. 그것도 어려우시다면 그냥 뒤쪽으로 골반을 한 번 더 접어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머리가 떨어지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뭐 이런 식으로 저희가 백스윙 잘 올라오고 그 다음에 다운스윙 잘 떨어뜨리고 하면은 팔로우는 그거에 대한 어떤 결과의 동작이니까 팔로우 구간에서의 나오는 저희의 문제점은 백스윙이랑 다운스윙에서 조금 관찰해서 찾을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드립니다.